화두라는 것은 정해진 것이 아니다. 원호극근선사의 벽암록 백칙을 읽고 공부하다 어떤 질문과 답 중에 왜 질문을, 왜 저런 질문을 하였는데 저런 대답을 하였을까 하는 것이 화두가 되고 의심이 되는 것이다. 왜 저분은 저렇게 말씀을 하실까 하는 것, 그것이 스스로 의심이 되는 것이지 이것을 정형화하여 이렇게 묻고 이렇게 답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아무 가르침도 없이 막연하게 이것이 화두다라고 제시하는 것은 스스로 화두를 제대로 들어보지도 못한 자들의 장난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 누구에게 묻고 누구를 의지하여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숙세의 업연이란 것은 지극한 것이라. 그리하여 아무리 귀에 귀딱지가 않도록 이야기를 해주어도 청정하지 못한 탐집치로 뒤덮여 있는 업연이 도저히 공부길로 인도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불경이나 선어록을 읽어도 도저히 진도가 나가지 않는 것은 내가 탁하다는 것입니다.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죠. 솔직하게 자신의 그 허세, 거짓의 탁함을 제거하여야만이 이 경절문의 공부, 불교의 마음 깨치는 공부가 진전이 되는 것입니다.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직심이라. 솔직해져라. 이 공부의 가장 요긴한 품은 솔직함이 제일입니다. 왜 끊임없이 조작하고 속이려고 하세요? 육조 혜능 스님은 청정심을 그렇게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청정해진다는 것, 맑아진다는 것, 그것은 솔직해지는 것이고 투명해지는 것입니다. 그것부터 갖추어야만이 이 도의 길에 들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둘러보라. 정직하게 들여다보라. 진실하지 않다면 다시는 이 문화로 들어올 생각을 하지 마라. 그것은 절대로 도를 수가, 도를 이룰 수가 없는 것이다. 안 되는 걸 왜 하려고 하는가? 진정 도를 깨치고 부처님의 세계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먼저 나의 마음을 청정하게 하라. 몇십 년을 도의 언저리를 기웃거렸는데 공부의 진전이 없다면 그대는 겉과 속이 다른 것이다. 청정하게 하라. 솔직해져라.